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차티스트입니다. 저 오늘도 네이처셀 같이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뭐 별다른 건 없었는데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게 뭐예요? 어제에 이어서 오늘 또 음봉이 나오다 보니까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빠지다 보니까 막 그저께까지는 엄청 좋아 보였던 네이처셀이 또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을 해요. 자, 그런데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항상 아시겠지만 올라간다고 따라잡고 싶어 하지 마세요. 내려간다고 매도하고 싶어 하지 마세요. 제발 이런 등락에 조급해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구간은 어떤 구간이다? 우리가 엄청나게 좋은 재료가 나와도 한 방에 뚫고 올라가기가 수직 상승이 나오기가 굉장히 어려운 자리라고 설명드렸어요. 자, 이유가 뭐예요? 이거 한눈에 봐도 이 매물대가 어마무시하게 압도적으로 긴 매물대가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여기에 물려있는 개인들이 드글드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이슈가 나와도 여기만 올라가려고 하면 어때? 이 구간에 물려있던 사람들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수직 상승이 나오기가 어려운 구간입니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상당히 좋은 이슈가 나왔음에도 지금 네이처셀이 이렇게 올라가지 못하고 있잖아. 대신에 이렇게 계속 거치면서 소화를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해요? 결국에 이 매도 물량을 소화를 하고 뚫고 올라갈 수 있는 이 기반이 굉장히 탄탄해집니다. 지금 이해해줘야 돼요. 여기 물려있던 사람들 막 몇 달 동안 물려있다가 드디어 왔다. 마이너스 삼, 사십에서 내 본전 왔어. 어떤 마음이 들겠어? 팔고 싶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뚫고 갈 수 있는 힘이 나왔을 때, 시그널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추가 매수를 해도 여기서 해야 되고 신규 매수를 해도 이렇게 대응을 해야 되는데 이 시그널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아요. 왜냐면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또 생길 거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시그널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릴 거고, 두 번째는 뭐예요? 이 네이처셀의 이제 정상목 박사가 사장으로 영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풀어드릴 거고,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거, 이 에프디에이 승인 결과에 막 집착을 하고 식약처 승인 결과에 집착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거는 제가 별로 중요한 내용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없어도 승인이 나기 직전에 이미 우리가 두세 배 먹을 수 있는 확실한 증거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그래서 매수 매도는 어디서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최대한 안 기다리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힌트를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집중해서 시청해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거다 자부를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뭐 어제도 그제 영상을 인증을 했고 오늘도 한번 인증을 할 건데 이미 시그널에 대해서는 제가 정말 하나같이 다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 어제 영상이죠. 이월 이십일자 차티스트 영상입니다. 내용 보게 되면은 똑같은 말을 했어. 여기서 수직 상승이 나오기 어렵다. 매물대 막 설명하면서 이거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잡으면 기다릴 수밖에 없는 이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풀어드렸었죠. 그래서 결국엔 뭘 기다려야 돼? 우리가 확실하게 돌파하고 갈 수 있는 모멘텀이 나오거나 아니면 기술적인 시그널이 나와줘야지만 세력들이 여기를 뚫고 올라갈 준비를 제대로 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드려서 여러분들이 기다리셔야 됩니다. 이 시그널이 나오기 전까지는 기다려야 된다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 뒤이어서 시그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이슈 나왔기 때문에 이거 먼저 좀 볼게요. 자, 네이처셀 에프디에이 출신 정상목 박사 영입, 글로벌 임상 가속화 이런 이슈가 나왔습니다. 자, 근데 정상목 박사가 누구예요? 서울대학교 약학대학을 졸업하고 미국 시카고 일리노이 대학교에서 박사학위를 취득한 약리학자, 심지어 이십일 년 동안 에프디에이에서 신약 개발 및 허가 심사를 담당한 인허가 전문가를 영입을 했어요. 이걸 왜 영입했을까? 당연히 이거 승인을 받겠다는 거예요. 돈을 어마무시하게 쓰더라도 이거 승인에 자신감이 있고 혹시라도 걸리는 부분에 대해서 자문을 받기 위해서 얘가 사장으로 영입을 한 거야. 근데 이런 미친 호재가 떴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왜 눌려요? 세력들이 아직 쏠 타이밍이 안 됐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브리핑을 오죽하면 뭐라고 들었어? 아유, 진짜 이번에야말로 시그널을 띄우면 잡아야 되는데 이번 주 너무 아쉽게 타점이 안 나와서 매수 타점을 안 드렸습니다. 다음 주 조금 더 예의주시할 거고, 우리가 이거하고 정말 비슷한 사례가 있었어요. 제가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뒤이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시월 사일날 잡았어요. 근데 이 종목 좋습니다. 여러분들 관심 종목 등록하세요 했던 날짜가 언제예요? 팔월 이십일일이에요. 팔월 이십일일. 어, 이쯤, 이쯤이죠. 이쯤. 그래서 이것도 잠깐만 인증을 하게 되면은, 자, 보세요. 팔월 이십일일자 우리가 이제 이거 관심 있게 봐야 됩니다. 막 길게 길게 이게 왜 좋은지를 막 엄청나게 써놓고 그 뒤로도 장황하게 제가 막 브리핑을 쓰고 있다가 결국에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준비하세요 계속 이러다가 시월 사일날 잡았어요. 계속 내려야 돼. 이거 시월 이일까지 왔다. 자, 시월 사일날 얼마에 잡았어? 오만 이천오백 원이에요. 자, 그런데 이 타점이 언제예요? 이날이에요, 이날. 정말 하루 기다리고 바로 급등이 나와버렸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막 그지 같은 구간을 겪고 싶지 않은 분들은 시그널이 떴을 때 잡아줘야 된다는 말이에요. 자, 근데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어때요? 아니 도대체 그래서 그 시그널이 뭔데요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동일하게 어차피 기다려야 되는 건 매한가지예요. 다 똑같아요. 내가 지금 추가 매수 타점을 잡고 있든 신규 매수 타점을 잡고 있든 또는 추가 매수 못하고 물려있지만 언제까지 내리고 언제쯤 올라갈지 이게 궁금하신 분들도 다 똑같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이 돌파를 하고 우리가 원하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시그널이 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뭐예요? 많은 분들이 이 종목을 대응을 할 때 집착하는 게 있어. 에프디에이 뭐 결과, 승인 결과, 식약처 승인 결과, 이거에 따라서 갈린다고 하지만 사실상 우리가 주식은 뭘로 올라요? 결과로 오르는 게 아니에요. 결과로 오르는 것은 당연히 조금은 오르죠. 그런데 정말 많이 오르는 게 뭐예요? 기대감이에요. 기대감. 우리 기대감 때문에 오르기 때문에 이 기대감으로만 여러분들이 최소 두세 배 이상 수익이 날 수 있다. 이 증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나 못 믿는 분들이 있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요. 비보존 제약이 있어요. 최근에 비보존 제약 있죠. 비보존 띄어쓰기. 자, 이때 이 종목이 미친 상승이 나왔던 때가 언제예요? 구월 달에 삼천 원에 있던 게 만 삼천 원 간 게 우리 십이월 십이일, 십삼일, 십사일, 십오일, 십육일. 자, 근데 이 에프디에이 승인 결과는 언제 나왔어요? 자, 우리 이 수술 후 중증도 및 중증의 급성 통증 치료제 신약 어나프라주 식약, 식품의약품 안전처 품목허가 승인은 십이월 십이일 날, 그것도 장 끝나고 나왔어요. 다섯 시 사십팔 분에. 자, 근데 보세요. 우리가 만약에 구월 달에 이 기대감만 먹어야지 하고 십이월 십이일 전에 결과를 모르고 팔아버렸어도 얼마를 먹어요? 자, 삼천 원에 사서 딱 따블 두 배를 먹습니다. 자, 그런데 결과가 뜨고 나서는 따블 먹을 수 있어요? 고가가 팔천칠백육십 원이었어. 고가, 우리 신고가가 언제예요? 만 삼천육백 원. 따블도 못 먹어요. 기대감으로 먹을 수 있는 게 더 크다는 소리입니다. 아셨죠? 이미 여기서 두 배 상승이 나오고 여기서 오른 건 몇 퍼야? 칠십 퍼센트예요. 여기선 백 퍼센트 상승이 나왔어. 뭐 하나만? 기대감 하나로만. 네이처셀도 이렇게 될 겁니다. 모든 제약바이오 종목은 항상 기대감이 커요. 어떤 종목이든 간에 매한가지 기대감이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결과가 나왔을 때 오히려 어떻게 돼? 재료 소멸이 일어나요. 한번 반짝 딱 오르고 재료의 크기에 따라서 기대감으로 이제 기대, 재료 소멸이 나오기 때문에 네이처셀도 우리가 뭐까지? 결과에 집착할 필요가 없다. 우리 목표가가 딱 두 배 정도라면. 그래서 이 점을 먼저 인지를 하시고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시그널에 대해서 확실하게 아셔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요. 우리가 세력들이 어느 정도 이제 추세 전환을 하기 전에는 신호탄을 띄워요. 자, 그런데 이 신호탄의 확실한 증거가 뭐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요건이 한 번에 맞췄을 때가 바로 이 신호탄이다. 자, 첫 번째는 윗꼬리가 없어야 돼요. 두 번째는요, 우리 어, 추세 이탈, 저점 이탈은 하면 안 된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최소 최근에 나왔던 한두 달 내에 하락 캔들 대비해서 이날 이 하락 캔들을 뛰어넘는 양봉의 캔들이 나와야 되고 이날 나왔던 거래량보다 이 양봉의 거래량이 조금 더 커야 돼요. 이해가 안 가면은 제가 직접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날 우리가 최근 한두 달 나왔던 이 하락 캔들 중에 사이즈가 가장 컸던 건 여러분들도 딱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런데 이날을 뛰어넘는 양봉 캔들이 나오면서 이날 나왔던 어, 우리 이날이 되겠죠. 이 거래량을 뛰어넘는 상승 거래량이 붙어줘야지만 세력이 매수를 하려고 작정을 했구나라는 시그널을 준다는 뜻이에요. 자, 그런데 항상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 윗꼬리 달렸고 저가 이탈은 없었지만 이 캔들 뛰어넘은 캔들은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다.
즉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금 사게 되면은 굉장히 고생을 할 거란 뜻이에요. 뭐 어느 정도 이 정도 반등은 나올 수 있겠지. 그런데 여기서 또 팔아먹는 이 물량들 덕분에 우리가 이 벽을 한 번에 뚫기는 쉽지가 않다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내가 지금 여기서 섣부르게 추가 매수로 막 올라가는 것 같아서 해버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 물량까지 같이 떠안고 다시금 맞고 떨어지는 흐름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내 목표가가 이만 이천 원입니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매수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최소 우리가 종목을 수익을 보려고 들어왔으면은 여러분들이 정말 이만 이천 원 먹으려고 들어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제대로 된 이 이만 칠천구백오십 원 이상 혹은 두세 배 이상 수익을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추세 전환의 시그널이 확인이 되고 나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쯤 되면 의문이 들 수밖에 없어요. 아니 그런데 어차피 올릴 건데 이날은 왜 이렇게까지 급락이 나왔던 것일까? 이날 나왔던 하락에 대해서 아직 찜찜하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찜찜할 필요가 없는 게 우리 원래 식약처에서 이제 약을 이제 허가를 해줄 때 보통 사백이십 일 기간 안에 허가를 해주던 뭘 해주던 해야 되는 기간이 있는데 이게 중간에 단축된다는 이슈가 나왔죠. 이백구십오 일로 단축을 시키게 되면은 이 기간이 훨씬 더 앞당겨지게 돼요. 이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어 이거 네이처셀 이거 기준으로 했을 때 올해 일월에 이 결과가 나오는 게 맞는 건데 네이처셀 이 라정찬 대표가 뭐라고 했어요? 우리 사월경의 결과가 확실하게 나옵니다 라고 했었죠. 자, 그리고 나서 실명 매물이 이렇게 쏟아져 나왔지만 결국에 밑꼬리가 달렸고 여기서 누군가는 추매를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급락이 나왔을 때 판 사람은 누구? 개인들밖에 없습니다. 애초에 떨어질 일이 아니었어요. 우리 네이처셀은 어, 원래 기준 사백이십 일 기준으로 소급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지정을 해야 되는 게 맞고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신청을 했으니 원래 기준대로 하면 언제예요? 이천이십오 년 우리 오월경의 결과가 나와야 되는 게 맞아요. 물론 소급 적용을 하면 이천이십오 년 일월이게 되지만 우리 이백구십오 일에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대로 가야 되는 게 맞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이 기대감이 일월로 형성이 됐기 때문에 실망 매물이 나왔다. 자, 그런데 이 날짜 일월 십삼일로 돌아가 보게 되면은 우리 명확하게 이 세력들은 담고 개인들만 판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 증거를 같이 보게 되면은 자, 날짜를 조금 더 당겨 볼게요. 자, 일월 십삼일로 가봅시다. 일월 십삼일이 여기 있죠. 자, 일월 십삼일자 우리가 분봉을 보게 되면은 자, 우리 장 시작하자마자 사월이라는 게 주말에 떴기 때문에 엄청난 급락 물량이 나왔어요. 자, 그런데 거래량이 어때? 거의 없었어요. 이게 급락에 나올 만한 거래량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밖에 안 터졌단 말이야. 근데 반대로 이 밑꼬리가 달리면서 누군가가 매수를 해주고 반등이 나올 때는 어땠어? 미친 듯이 터졌어요. 즉 이거 무슨 뜻이야? 세력이 담았다는 거예요. 어, 이거 개인들이 추매한 거 아닌가요? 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돼요. 자, 우리 여기서 세력들이 백 중에서 어, 샀던 물량 백 중에서 한 이삼십을 팔면 어떻게 돼요? 주가 그냥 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밀려요. 자, 그러면 얘네가 일부 비중을 팔아버리게 되니까 개인들도 나도 모르게 아이씨 이거 망했나 보다 손절해야겠다 하고 나가는 일이 발생을 해요. 이런데 우리 손절할 때 개인들이 어떻게 팔아? 아예 한호가라도 높게 팔아야지 하고 걸어서 팔지 않아요. 시장가로 너도나도 던지다 보니까 이 조그만한 거래량으로도 그냥 쭉쭉쭉쭉 밀려난 거야. 자, 그럼 세력들은 어때? 여기서 한 물량 이삼십만큼 팔았는데 어? 고가에서 팔았겠다. 그리고 엄청나게 순식간에 싸졌겠다. 이 이삼십 이상으로 더블을 산 거예요. 그래서 매도 물량 대비해서 이 추가 매수 물량이 거의 더블로 들어온 것이고, 우리 추가 매수 물량이 되고 나니까 어때요? 이 구간 한 번도 깨지 않고 계속해서 지켜주면서 우리 세력들이 나머지 개인들도 싹 다 털어내고 나니까 어때요? 다시금 반등이 나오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 이유는 뭘까? 간단해요. 이제 세력들의 작전 타이밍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는 게 있어요. 자, 세력들이 지들도 샀는데 왜 이렇게 항상 어렵게 갈까요? 개인들은 왜 털고 가나요? 자, 우리 여기서 만약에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집 물량을 돈을 써가지고 들어왔어. 그런데 목표가가 얘네가 여기란 말이야. 그렇죠? 목표가가 여기인데 이 정도 올랐을 때 개인들이 어떻게 해요? 따라 붙어요. 자, 따라 붙으면 이 정도 목표가까지 한 방에 올리게 되면은 얘네들도 이제는 매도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누구도? 개인들도 세력들도. 그렇죠? 자, 그러면 세력들은 원래 계획대로라면은 이거를 개인들한테 떠넘기고 가는 게 목표였는데 개인들도 이때쯤 팔고 싶은 거야. 자, 그럼 원활하게 자기가 팔고 싶은 가격의 물량을 떠넘기기도 애매해질 뿐더러 낮은 가격에 파는 일이 발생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한 번에 올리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한번 개인들을 싹 끌어 모아놓고서 자기네들 물량을 일부 이삼십 정도만 이렇게 급락을 만들어내면서 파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나는 이 윗구간에서 이삼십 팔고 이 아래 구간에서 이삼십도 싸게 잡은, 그래서 평단가는 낮추고 일부 비중은 수익 매도하는 그런 일이 발생을 하겠죠. 자, 그리고 났더니 개인들이 싹 다 털리고 나서 다시금 올리기 시작하니까 어때? 우리 개인들 또 다시 관심이 생기지. 어, 이거 다시 가나 보다. 자, 우리 삼월, 사월에 이제 발표 있다던데 다시 올라갈 수 있나 보다 하면서 개인들이 알아서 사줘. 그럼 어떻게 돼요? 가격은 올라가고 여기서 산 개인들 때문에 세력들은 매도를 원활하게 하고 나갈 수가 있겠죠. 왜냐? 평단가는 이미 낮춰놨기 때문에. 이러한 원리로 인해서 우리 개인들은 항상 매도를 하게 되고 세력들은 여기서는 고가 매도하고 여기서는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복잡하게 개인들을 털어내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그만큼 더 올린다는 뜻이에요. 얘네가 여기서 그냥 팔고 나갈 거였으면은 개인들이 이쯤에서 따라 붙을 때 전량 매도를 하고 나갔어야 되는 게 맞아. 자, 그런데 우리 보면은 여기서 엄청나게 물량을 쓸 때는 거래량이 이만큼씩 터졌는데 막상 조정이 나올 때 거래량은 어때요? 완전 현저히 낮은 것을 볼 수 있죠. 즉 여기서 산 거 절대로 팔 수 있는 수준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도 안 팔았으면 세력들의 최소 목표가는 얼마다? 이만 칠천구백오십 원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수 타점만 다시금 눌림목이 왔을 때 잘 잡아두게 되면은 최소 두 배 이상은 먹을 수가 있다는 뜻이고, 추후 우리 에프디에이 승인 결과 기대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뭐 네 배, 다섯 배 수익도 무리가 없는 종목이 바로 이 네이처셀인데, 뭐가 필요해요? 이게 아무리 좋은 종목이고 세력들이 원하는 목표가가 여기라도 여러분들이 저가에서 잡고 최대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에는 이러한 심리전 플러스 기술적인 분석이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나도 좀 실시간으로 정보 전달받고 네이처셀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이처셀 영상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추후 저희 실시간 무료 소통방 이 방 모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도 입장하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남겨주시고요. 추후 우리 무료 소통방, 이제 카톡 소통방, 텔레그램 소통방 모집을 할 때 여러분들께 영상에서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대신에 네이처셀 제가 이제 미라클 주식에서는 처음 찍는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응이 좋지 않으면 제가 네이처셀에 대해서 계속 찍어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찍어도 반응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나 네이처셀 영상 추가적으로 더 봐야 됩니다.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알엠에이티에 대해서도 궁금합니다. 혹은 나 지금 물려있어서 대응이 꼭 필요합니다 하시는 분들은요, 필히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남겨주시고, 이번 주 안으로 제가 모집 시작할 거기 때문에 모집 당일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 실시간 소통방 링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내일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